안녕하세요. 문제해결 문제풀이 영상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방을 배정하는 문제고요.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건 1을 보면은 A 부장은 102호를 사용한다. 그리고 조건 2를 보면은 E 대리는 계단 바로 옆방을 사용한다. 자, 그럼 계단 바로 옆방이 101호랑 105호가 있겠죠. 근데 조건 7을 보니까 F 대리와 E 대리는 옆방을 사용한다. 옆방을 사용할 수 있으려면 E가 105호로 가야겠죠. 그리고 F는 106호가 되고, 그 다음에 조건 3을 보니까 D 과장과 B 차장은 마주보고 있다. 자, 지금 마주보고 있을 수 있는 자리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지금 조건 6을 보면은 D 과장은 C 차장의 옆방을 사용한다. 자, 그러면은 D랑 B는 이 103, 107만 사용해야겠죠. 자, 그리고 지금 H 조건 4를 보면은 H4호는 창가 바로 옆방이 아니다. 자, 그러면 H는 101호가 되겠죠. 자, 지금 우리가 구하는 게 103호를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을 구하는 건데 아까 D랑 B라고 했죠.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고, 자, 지금 D랑 B가 103, 107에 어디를 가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D가 103호에 가고 107호에 B가 가면은 조건 6에 의해서 D 과장은 C 차장 옆방을 사용한다. 104호가 C가 되고 남은 G가 108호가 되겠죠. 혹은 D랑 B랑 자리를 바꾸면은 얘도 C, G도 같이 바꿔주면 돼요. 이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조건 3을 보니까 F의 강연과 G의 강연은 같은 날에 열린다. 자, 그리고 조건 7을 보니까 두 번째 날에는 1회의 강연만 있대요. 그러면 두 번째 날에는 하나만 만들어주고, 자, 그럼 F와 G가 지금 두 번째 날은 안 되겠죠. 자, 조건 4를 보니까 B의 강연은 A 강연보다 나중에 열리고, 자, C, D보다는 먼저 열린다. 자, C, D 순서는 모르니까 이렇게 해줄게요. 자, 그런 다음에 조건 5를 보니까 F의 강연보다는 E의 강연이 먼저 열린다. 자, 그리고 조건 6을 보니까 G의 강연이 마지막 날에 있다면 A의 강연이 두 번째 날에 있대요. 자, G가 아까 F랑 같이 간다고 했죠. 근데 G가 마지막 날에 가면은, 자, 아까 정리한 걸 보면은 A가 지금 맨 앞에 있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A가 지금 첫 번째 날 오전에 해야 되는데, 자, 두 번째 날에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G랑 F는 지금 자, 네 번째 날도 안 된다는 거죠. 그럼 G랑 F는 세 번째 날에 가는 거죠. 그래서 G랑 F를 넣어주고, 자, G랑 F는 지금 서로 자리를 바꿔도 상관이 없어요.
자, 그런 다음에 F 앞에 지금 2가 있거든요. 그쵸? 2를 넣어주고, 그리고 E 앞에 B가 있어요. 그럼 B를 넣어주고, 남아있는 게 C, D거든요. 자, C, D의 순서는 몰라요. 근데 우리가 지금 구하는 게, 자, 마지막 날에 열리는 강연자이기 때문에 답은 CD 2번이 되겠죠. 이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조건 2를 보면은, 자, 영업팀은 오전에만 회의를 한대요. 자, 영업팀이 지금 3개가 있는데 그럼 이 세 팀이 모두 오전에만 회의를 하고, 그 다음에 조건 3을 보면은 기획팀은 서로 같은 요일에 회의를 한다. 그럼 일자로 간다는 거죠. 지금 기획팀이 2개가 있는데 하나는 오전에 보고 하나는 오후에 보고, 그 다음에 조건 4를 보면은, 자, 마케팅팀은 자, 영업팀과 같은 요일날에 회의를 한대요. 영업팀이 아까 오전에만 한다고 했기 때문에 마케팅팀은 오후에만 해야겠죠. 그 다음에 조건 5를 보면은 생산팀은 수요일 오후에 회의를 하고 영업팀과 같은 요일에 회의를 하지 않는데요. 자, 그리고 아까 기획팀은 서로 같은 요일에 본다고 했기 때문에 기획팀이 수요일 오전에 들어갈 수 없겠죠. 다음에 조건 6을 보면은, 자, 영업 2팀은 금요일날에 회의를 하고 영업팀은 아까 오전에만 한다고 했죠. 그런 다음에 마케팅 2팀은 월요일날에 회의를 한다. 마케팅은 아까 오후에만 한다 했고, 자, 그리고 아까 마케팅은 영업팀과 같은 요일에 한다 했기 때문에 월요일 오전에는 영업팀이 있어야겠죠. 이게 지금 영업 1팀인지 3팀인지는 몰라요, 일단은. 그 다음에 조건 7을 보면은, 자, 회계팀은 오전에 회의를 한대요. 자, 지금 오전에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5자리인데 아까 영업팀 3개가 있었고, 그리고 기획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회계팀이 있는데 수요일 오전에 영업팀이랑 기획팀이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남아있는 회계팀이 수요일 오전에 들어가야겠죠. 자, 그리고 홍보팀보다 늦게 회의를 한대요. 홍보팀은 지금 오후로 가야겠죠. 그러면 홍보팀이 회계팀보다 빨리 가야 되기 때문에 화요일날에 들어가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아까 기획팀이 서로 같은 요일날 본다고 했기 때문에 목요일날에 들어가야겠죠. 자, 일단 기획팀이 지금 1, 2팀이 있는데 서로 자리를 바꿔도 상관없어요. 뭔지 모르니까. 자, 그러면은 남은 영업팀을 화요일 오전에 넣으면 되겠죠. 영업팀이 지금 1팀이랑 3팀이 있는데 뭔지 모르니까 자리를 바꿔도 상관없어요. 자, 그리고 나서 남은 게 마케팅 1팀. 아까 마케팅이 영업팀이랑 같이 간다 했죠. 남아있는 마케팅 1팀을 금요일 오후에 넣어주고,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구하는 게 지금 항상 참인 건데, 자, 5번을 보면은 자, 마케팅 1팀보다 회의를 늦게 하는 부서가 없다. 마케팅 1팀이 금요일 오후 제일 늦게 하죠. 그래서 답은 5번. 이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조건 1을 보면은 자, 8월 2일 일요일과 8월 9일 일요일에 당직을 서는 사람은 두 번만 쓴다. 자, 그런데 8월 2일부터가 아니라 지금 3일부터래요. 자, 그러면 8월 9일 날에 당직을 쓴 사람은 지금 매일 다른 조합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두 번이 맞는데 8월 2일 날에 당직을 쓴 사람은 두 번이 아니라 세 번 쓸 수도 있겠죠. 지금 2일부터 9일까지 총 8일이고 두 명씩 쓰니까 2 곱하기 8에서 총 16자리인데 8월 9일 날에 당직을 썼던 두 명은 두 번씩 써가지고 2 곱하기 2, 그럼 4자리를 빼면 12자리거든요. 그러면 남아있는 4명이 세 번씩 쓰면 딱 맞아 떨어지긴 하는데, 자, 조건 2를 보면은 자, 이틀 연속으로 당직을 쓸 수가 없다고 하고, 지금 우리가 구하는 게 옳지 않은 건데 보기를 대입해서 풀어볼게요. 자, 확실하게 알려주는 조건을 찾아보면은 2번에 을은 일요일날에 당직을 쓴다. 근데 이 내용이 지금 4번에 있거든요. 조건 4에 을은 일요일날에 쓴다. 그럼 굳이 대입할 필요가 없겠죠. 그럼 4번을 대입할게요. 기는 토요일날에 당직을 쓴다. 얘를 대입할게요. 일단 위 아래는 별 상관없으니까 아무데나 넣어줄게요. 토요일날에 기를 넣어주고. 자, 그런 다음에 자, 조건 5를 보면은 갑은 수요일과 토요일에 당직을 쓴대요. 그 다음에 조건 6을 보면은 무는 격일로 3번 쓴대요. 자, 3번 쓴다는 거는 8월 9일 일요일날에 안 쓴다는 거죠. 그리고 기와 같은 날에 안 쓴대요. 조건 7을 보면은 기는 목요일에 을과 쓴대요. 그럼 목요일에다가 기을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조건 8을 보면은 8월 2일 일요일에 갑과 병이 쓰고. 자, 아까 조건 4에 의해서 을이 일요일날 써야 되니까 8월 9일 날에다 넣어주고. 자, 그런 다음에 아까 자, 조건 6에 무가 아까 격일로 3번 쓴대요. 근데 지금 일요일날에 들어갈 수가 없겠죠, 무가. 그러면 월수금 혹은 화목토가 돼야 되는데 지금 목요일날에 꽉 찼기 때문에 월수금으로 무를 넣어줘야겠죠. 자, 그런 다음에 자, 퍼즐을 더 맞추기 전에 한번 선지를 볼게요. 자, 1번을 보면은 자, 1일부터 9일까지 총 3번 당직을 쓴다. 갑이 3번 일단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2번은 애초에 맞는 얘기였고, 3번은 아직 모르고, 그 다음 4번 기는 토요일날에 당직을 쓴다. 얘 또 맞는 얘기고, 5번 병과 기는 당직을 쓴다. 얘도 아직 몰라요. 자, 문제를 더 풀어보면은 자, 8월 3일 날 인원을 찾아볼게요. 자, 일단 아까 이틀 연속으로 당직을 쓸 수 없다고 했기 때문에 8월 3일 날에 갑은 안 돼요. 병도 안 되고, 그리고 아까 을이 두 번만 쓴다고 했는데 두 번 다 썼기 때문에 을도 안 돼요. 자, 그러면 들어갈 수 있는 인원이 정 혹은 기가 되거든요. 근데 아까 무가 기랑 같이 안 쓴다고 했기 때문에 정이 가야겠죠. 자, 그런 다음에 8월 4일 인원을 구할 건데, 이거는 3월 3일하고 5일 인원 보면 되겠죠. 지금 3일하고 5일이 갑하고 무랑 정이 있으니까 갑무 정 빼고 을도 빼고, 그러면 병 기가 남겠죠. 자, 그런데 3번과 5번을 다시 볼게요. 자, 정과 무는 함께 당직을 서지 않는다. 지금 무정 같이 있죠. 지금 무정 있고, 그래 그럼 이게 틀린 얘기가 나오죠. 그리고 5번을 보면 병하고 기는 함께 당직을 쓴다. 함께 쓰죠. 자, 그럼 답이 3번이 나오겠죠. 일단은 이 퍼즐이 모순 없이 다 채워진다면 답이 3번이 되겠죠. 해보면은, 자, 7일 인원을 구할게요. 지금 그 이틀 연속으로 쓰면 안 되기 때문에 갑 안 되고 을 안 되고 기 안 되고, 그리고 무는 어차피 기 안 되는구나. 어차피 갑하고 을하고 기 안 되고, 그리고 정이 안 되죠. 왜냐하면 아까 조건 3에 의해서 매일 다른 조합으로 가야 되는데 무정은 이미 있기 때문에 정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병이 들어가야겠죠. 그리고 나서 남은 정이 이게 넣어줘야겠죠. 이렇게 정이 두 번 딱 맞아 떨어지죠. 모순 없이. 그래서 답은 3번.